금주 말씀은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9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3년 끝에 그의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금주 제목은 십일조 규례입니다. 음식 규례에 이어서 해마다 드리는 십일조, 그리고 안식년을 기준으로 3년마다 드리는 구제 십일조에 관한 오늘 본문 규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십일조 전부는 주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신앙 고백으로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나의 소망, 나의 삶의 유일한 소망이 되길 바랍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위한 십일조, 과부, 나그네, 가난한 자, 구제를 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서 감사로 십일조 드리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오늘 마음에 각인하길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입니다. 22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전체 수입의 10분의 1을 바치는 행위는 고대 근동에 보편화된 풍습이었어요. 아브람도 롯을 구출하고 나서 그 만난 왕이 살렘 왕이었는데 살렘 왕 멜기세덱에게 10의 1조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야곱도 베델에서 하나님 만났을 때 나중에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모든 것은 10의 1조를 드리겠다고 약속하고 난 이후에 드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22절에서 23절이 뭡니까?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마땅히 드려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곳에 가져와서 드리는 거지요. 이때는 구약시대입니다. 그해에 얻은 토지 소산 모든 수확물이 하나님 건데 이 수확물의 10분의 1을 규례로 드리게 말씀하신 겁니다. 한 해 동안 수고해서 결실 결과를 받았잖아요. 십일조 하나님께 드리는 거는 지극히 당연한 거였습니다. 왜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모든 환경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결과로 드리는 겁니다. 그럼 땅을 안 가진 사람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없는데 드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뭘 고백하기를 바라느냐? 이 땅의 주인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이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여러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러면 나오는 게 뭡니까? 감사입니다. 감사로 십일조 드리는 사람의 고백이 되는 거지요.
감사한 마음을 담긴 헌물은 주님께서 기꺼이 받아주십니다. 어쩔 수 없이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되겠죠. 24절에서 26절입니다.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먼 곳에 사는 사람들의 이 규정으로 돈으로 바꿔가지고 중앙 성소까지 온 다음에 제물을 사서 바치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특별 예의로 허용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각인해야 됩니다. 자기 수입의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볼 때 중요한 거구나. 드린다는 전제는 뭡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가족들이 함께 먹고 마시는 가운데 아, 올해 농사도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구나. 감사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표현이지요. 그러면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통해서 배워야 할 것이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지금 현대는 농법이 발달이 돼서 수확량도 많아지고 풍부해지고 옛날 농사 짓는 시대가 아니라 지금은 참 과학화가 많이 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술을 주신 하나님께 경외할 수 있길 바랍니다. 잘 될 때나 안 될 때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습관을 우리는 가져야 될 줄 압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삶의 흔적을 돌아보면서 아, 이렇게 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거구나. 하나님이 사랑하기 위해서 배울 것을 배우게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때 느끼는 고백이 뭐냐? 살아갈 터전 주시고 살아갈 힘과 능력 주시는 분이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이분께 감사 고백해야 되겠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선진들이 없었으면 정착할 터전이 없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 조상을 통해서 터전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고 그 터전 가운데 후대들이 이 땅에 와서 아, 하나님이 그 시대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어지게 해주셨구나. 근데 이 터전 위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윗대로부터 계속 복음으로 전달했다면 그 터전은 지금 또한 반석이 되어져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을 믿으면서 한 번도 보지 못했던 3대, 4대 정도가 아니라 1000대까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면서 풍부함까지도 또 세계복음화할 수 있을 만큼 축복이 후대로 이어질 줄 믿습니다. 따로는 두 번째는 뭐냐? 27절에서 29절입니다. 매 3년 끝에 그의 소산의 10분의 1을 드리라 그래요. 27절 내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전역으로 흩어져서 살아갑니다. 11지파가 낸 11조가 레위인들의 기업이 되는 거예요. 미가라는 집을 보면 기도도 참 잘합니다. 엄마가 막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엄마의 재물을 미가가 훔쳤습니다. 그때는 훔친 걸 누군지는 모르지만 내 집안에 있는 재물을 훔친 것을 엄마가 알았잖아요. 막 기도로 저주를 합니다. 저주하는 소리 듣고 아들 미가가 두려워가지고 사실은 제가 어머니 거 재물 훔쳤습니다. 그랬더니 미가 엄마가 저주한 것이 아들에게 돌아갈까봐 집에다가 산당 만들어 놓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내 아들에게 이 저주가 내려가지 않도록. 여러분 느꼈을 겁니다. 이게 올바른 기도, 올바른 신앙이 아니라는 거. 그런데 부모의 신앙이 자녀에게 연결되다 보니까 이 시대에 하나님 자녀들이 하나님께 십일조를 안 내니까 레위 지파들이 못 살아가는 거예요. 레위 지파들이 살만한 곳을 택하다가 미가 집에 들어왔는데 미가 집에서 이 레위를 자기 집의 제사장으로 세운 겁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하셨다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로 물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타락입니다. 결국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죠. 우상 숭배가 절이나 이단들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전쟁은 하나님 손에 있는데 하나님을 믿을 백성들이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고 유리방황하고 정말 힘들 때만 하나님께 부르짖고 잘 되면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잘 돼서 내가 열심을 내서 최선을 다해서 그러면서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이 살아갈 수가 있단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영혼 속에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새롭게 정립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나님의 기업이 없으면 재산이 없다는 거잖아요. 재산이 없다는 것은 생계 유지를 못하는 거란 말입니다. 교회에 11조 하는 성도 10명만 있으면 교회 자립입니다. 자립 정도가 아니라 10명의 성도만 있어도 한 나라 선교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일 수 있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한 사람 다른 사람 말할 것도 없고 나는 하나님이 주신 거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고백하는 성도의 시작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생계 유지하도록 자신의 것을 나눠줄 수 있는 이런 성도는 이스라엘이 매년 드리는 십일조를 통해서 레위인들의 몫으로 받게끔 하셨는데 하나님이 책임져 준다는 사실을 믿길 바랍니다. 28절에 매 3년 끝에 그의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매년 하나님께 드리며 잔치를 여는 정규적인 십일조 외에 3년마다 한 번씩 더 십일조를 드리도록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해 주셨죠. 거주지에서 드리는 것으로 기업을 받지 못했던 레위인인 또 사회적인 약자인 나그네, 고아, 과부 같은 이들을 위한 십일조 했다는 사실입니다. 28절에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믿음의 뒷받침이 있어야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작은 돈은 드려도 별 표시가 안 되니까 드리는데 생각지 못했던 예를 들면 1,000억 번다. 십일조 드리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신앙생활 시작할 때부터 하나님 것으로 각인이 되어져야 처음부터 0.1%라도 아이고 이거 아깝네 그게 아니에요.
한 부자가 있지 않습니까? 한 해 소출이 너무 많아가지고 평상시는 저장고에 딱딱 둘 만큼만 수확을 했는데 올해 농사는 얼마나 풍성한지 저장고 갖고 있었던 창고 갖고는 안 돼서 누구든지 생각할 수 있는 내용 아닙니까? 아, 이거 창고를 더 지어야 되겠구나. 창고 지으면서 무슨 생각해요? 아, 이제는 내년부터 농사 안 지어도 될 만큼 난 평생 먹을 거 있네. 마실 것 있네. 이제는 재밌게 여행도 하면서 살아야 되겠네. 이 예화를 예수님이 드셨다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수확을 많이 한 그 수확물이 누구 것이냐? 대부분은 누구라 그래요? 내 거예요. 우리 집 거예요. 우리 거예요. 우리들이 먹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밤에 네 영혼 데리고 가면 이 모든 재물 누구 거겠냐? 생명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내가 무의식 속에서는 내가 어떻게 표현한지는 모르겠지만 살아 숨쉬는 동안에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사건을 만나든지 좋은 일을 만나든지 악한 일을 만나든지 예기치 못한 상황을 만나든지 하나님이 허락하셨으니 저는 하나님 뜻에 따라갑니다. 순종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제 체질은 이거밖에 안 되는데 하나님 이것 뛰어넘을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줄 줄 믿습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나의 입술을 주장해 주시고 나의 생각을 주장해 주시고 나의 행동까지도 빛이 날 수 있도록, 복음이 빛이 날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이런 목회자, 이런 성도, 이런 중직자 이 땅에 많이 일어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내가 하는 일도 하나님 나라의 일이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이 나의 일을 해주시는구나. 이 역사 통해서 전도 역사, 선교 역사, 생명 살리는 역사를 지금 맛보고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그릇은 정말 작은데 하나님이 차고 넘치고 과감하게 가이오처럼 모든 성도 중직자 먹이고 살려도 넘치게 넘칠 만큼 하나님이 하나님 것으로 부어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이 믿음의 축복이 신앙생활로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8절에서 29절에 구제의 십일조가 나옵니다. 레위인이나 나그네나 고아나 과부들이 와서 배불리 먹게 하라고 명령하셨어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사람들을 예면하지 말고 돌봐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번 돈에는 세 가지 몫이 있습니다. 하나님 믿는, 예수 그리스도 믿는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늘 이 마음 가져야 돼요. 첫 번째는 하나님 몫이다. 두 번째 몫은 이웃의 몫이다. 나머지는 나의 몫인데 이것 또한 모두 하나님 것이다. 오늘 내 마음에 각인할 수 있길 바랍니다. 십일조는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예배는 이웃을 향한 섬김과 나눔으로 표현되는데 이것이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십일조 정신이라는 사실입니다. 매년 드리는 정기 십일조와 3년마다 드리는 이 십일조 어떻게 드리고 어떻게 써야 되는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나온 겁니다. 어떻게 벌어도 하나님 것이고 어떻게 쓰는 것도 하나님 뜻대로 쓰는 것이 재물에 눌리지 아니하고 완전한 자유를 누리는 축복의 큰 그릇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일조에 담아야 할 마음이 뭐냐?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은 오늘날에도 교회를 통해서 주변을 밝히는 빛의 경제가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는 모든 헌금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물질을 바라보는 눈을 오늘 점검하면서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고백하는 순종 가운데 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끝으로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삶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 것을 나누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 것을 채워주시고 범사에 하는 모든 일들에 복을 주심을 확인할 수 있길 바랍니다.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십일조를 드리라. 마태복음 6장 21절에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토지 소산의 10분의 1을 바치라고 하신 것은 그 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것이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데 이 순종할 때에 나의 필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필요를 넘치게 채워주심을 확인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러면 따라오는 게 뭐냐? 하나님께 맡기는 삶이 평안하고 안정되고 정말 축복이구나.
재정의 자유함, 가정도 교회도 다스림 누리고 세상도 현장도 이 물질에서 해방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언제요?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도 번 게 없는데 십일조 안 드려도 돼요. 근데 내가 벌었다. 누구 때문이 아닙니다. 옆 사람, 가까운 부인, 가까운 남편 때문이 아니고 언제나 내가 활동해서 번 거에 10분의 1을 드리는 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내 마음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럴 때 뭐가 나와요? 인생의 재정을 하나님이 담당해 주시는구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생계에 책임을 지게 하시는 축복을 성도들은 다 100% 누릴 수 있기 바랍니다. 보호자여, 동역자여, 식주인의 축복을 여러분도 누리면서 이 땅에 태어나야 될 모든 후대들이 이 축복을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기업으로 목회자를 책임지고 교회를 책임지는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드리는 방법 두 번째가 뭐냐면 자원하는 마음이 돼요. 성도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온전한 십일조를 즐거이 드려야 하나님 것을 도둑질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서 십일조는 뭐냐면 십일조는 물질만이 아니라 정신적 고통을 받는 사람들의 위로와 격려가 되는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모든 자체가 하나님 주신 것 통해서 십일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현장 가서 내 가진 거 하나도 없지만 복음의 빛을 비추는 자체도 나의 삶 가운데 십일조 드린 거예요. 그래서 나의 행동거지가 얼만큼 중요한지를 아는 겁니다. 우리는 소문을 일으키는 자가 아닙니다. 소문 들은 것을 전달하는 자가 아닙니다. 현장에 일어나는 얘기가 그렇더라 말하는 자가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입의 구조, 몸의 구조가 그런데 하나님 것을 더 전달 잘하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되시기 바랍니다. 이래야 뭐가 되느냐? 긍휼히 여기는 자를 긍휼히 여기는 것처럼 이것 또한 긍휼히 여기는 십일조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인색한 마음이 아니라 넉넉한 마음을 가진 십일조 드리는 사람은 재물, 재화를 다스리는 축복을 하나님이 축복으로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십일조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돕는 축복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각인하시기 바랍니다. 도와주라. 그러면 말씀이 나오죠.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십일조를 드리고 그 마음속에 도와주기 위해서 드린다. 그러면 내가 하는 모든 일 범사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행복하다고 그랬어요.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 때문에 감사로 하나님 것을 채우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살아갈 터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 인생의 주인 하나님께 십일조 드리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맡기는 삶으로 모든 하는 일 속에 복 누리게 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역사하심 위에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